문의하시는 분들 중에서 중국산 사오십만 원짜리, 뭐 백오십, 이백만 원짜리 보시던 분들이 금액을 물어보면 다 놀래요. 놀래는데 금액으로만 생각하면 놀랄 수 있어요. 금액이 확실히 비싸니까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제작 과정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튼튼하게 만든 거고 철판 쪼가리 얇은 거 삼 티, 사 티짜리 제일 두꺼워야 육 티짜리 쓴 그런 제품하고는 질적인 면에서는 아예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쇠를 갖다가 재료를 이렇게 다 두껍게 쓰냐면은 이거 십이 티예요. 이것도 이 티수를 안 쓰면 안 돼요. 왜? 힘이 그만큼 세기 때문에. 이 티수를 쓰지 않으면은 배합 받아갖고 맥시멈 이렇게 힘을 쓸 때 지 스스로가 뒤틀리고 찌그러져 버려요, 기계가. 이게 실제 압력이 구 점 오 톤 나와요. 구 점 오 톤. 근데 중국산은 뭐 육십만 원짜리도 뭐 팔 톤, 뭐 팔십만 원 정도 되면 십 톤이래. 아니 팔십만 원 아무리 중국 인건비가 싸고 재료비가 싸다지만 일반형 유니트도 아니고 파워팩 유니트 갖고, 원래 파워팩 유니트는 모터 열효율도 육십팔 퍼센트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근데 그 팔십만 원짜리가 십 톤이라 그러면은 진짜 십 톤이 나오면은 저는 이걸 못 팔아요. 이걸 어떻게 팔아요? 삼백만 원이 넘는데. 그래서 못 팔아요. 중요한 거는 그 뻥스펙이에요. 뻥스펙을 치니까는 일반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그걸 모르고 안 써봤으니까 모르니까 자꾸 중국산 때문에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아, 우리 거 무조건 좋으니까 꼭 이거 사세요, 그 뜻은 아니에요. 뭐 구매하는 거는 소비자분의 마음이지 제 마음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, 자꾸 이게 속아가지고 피해를 입으시는 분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드립니다.